안녕하세요. 근데 뒤에 차가 가끔씩 지나다닐 것 같아서 차 위험하지 않도록 이렇게 안쪽으로 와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미러에서 그동안 아덤으로 하리로 연기한 안지환입니다. 이렇게 막공 찾아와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일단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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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사실 퇴근길을 할까 말까 생각을 하다가 마지막 공연을 하는데 그래도 저도 너무 아쉽더라고요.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근데 공연 아마 이렇게 논의를 거쳐서 안 하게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아쉬운 마음, 저도 아쉬운 마음이 많이 들어서 이렇게나마 인사를 드리게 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근데 멀리 제가 목소리가 잘 안 들리죠? 좀 더 크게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아까 일부러 무물 거기에 제 인스타 계정에 질문을 좀 받아서 지금 제가 질문을 보거든요. 그래서 좀 천천히 답변을 해도 괜찮으시죠? 좀 바쁘시면은 먼저 가셔도 되고. 제가 여기 있는 게 잘 나오나요? 좀 어두워서 괜찮은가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언제 어디서든 행복하시길 바란다고 또 이렇게 글이 남겨있어서 저도 항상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하시든 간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편지를 받으면서 가끔씩 이렇게 힘든 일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학교에 다니시는 분, 직장 다니시는 분, 아니면 좀 쉬시는 분, 아니면 아프신 분들도 있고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진심으로 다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진짜 첼릭처럼 지환 배우님의 삶이 연극으로 만들어진다면 괜찮으실 것 같은지 참여 의향이 있으신지라는 질문이 왔는데 사실 이게 무슨 이벤트 영상으로 잠깐 찍을 때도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근데 사실 참 어려운 일이죠. 저는 연예인분들 나 혼자 산다 나오는 거 보면서도 사실 약간의 대본이긴 하지만 저 같으면 되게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누군가 내 삶을 관찰하고 또 나의 치부를 적어서 그것이 공연으로 이루어진다면 정말 많이 수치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제가 또 진짜 첼릭이랑 삶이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첼릭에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은 누구나 다 자기 삶을 살면서 치부가 조금이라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더 이 극이 생각을 많이 해주게 하는 것 같아요. 첼릭처럼 악하진 않더라도 인간 안에는 조금은 수치스러운 부분 아니면 좀 추한 부분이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이 극을 하면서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나도 첼릭 같은 때가 있었지 않을까? 그리고 편지를 받았을 때 막 그런 것도 받았어요. 본인이 선생님인데 애들을 가르치면서 그런 비슷한 느낌을 받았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도 똑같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공감하는 것 같아요. 어떤 삶을 살든 간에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저도 그런 삶에 그런 지점들을 같이 고민했던 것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냥 주저리 주저리 말하겠습니다. 또 아쉬우니까. 네. 하루 시작 루틴이 있는지 궁금해요. 공연이 없으실 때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내시는 게 있나요? 라고 여쭤봤는데 사실 제가 요즘 원래도 좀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운동의 중요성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원래는 그냥 가볍게 뛰거나 가볍게 헬스하거나 이런 게 있었는데 최근에 황두현 배우가 복싱 유단자예요. 8년 동안 복싱을 했는데 같이 다니면은 좀 할인을 해준다고 해서, 그리고 저도 좀 뭐랄까 좀 더 재밌는 스포츠를 해보고 싶어서 복싱 나간 지 4일 됐습니다. 그래서 <laughs> 되게 어설프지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는 좀 공연 전에 항상 루틴이 그래도 운동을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야 좀 머리도 팽팽팽팽 잘 돌고 또 정신 건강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좀 힘든 일 있으면 사실 잔소리는 아니고요. 운동하면은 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안 건강하던 시절이 좀 있어가지고 운동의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덤과 최윤의 차이가 있다면 <laughs> 라는 질문이 있는데 참으로 차이가 많죠. 그냥 갑자기 루틴이라는 게 생각이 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최윤의 삶을 들여다봤을 때 되게 저랑 비슷할 것 같은 게 제가 MBTI가 P 성향이 98%거든요. 그래서 사실 집에서 설거지를 하러 가다가 다른 거를 해요. <laughs> 그 정도로 이제 계획이 많이 틀어지곤 하는데 최윤이 저랑 좀 닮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윤이가 이렇게 계획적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아덤이란 사람은 저는 왠지 루틴이 되게 확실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범생이라는 별명이 군대 안에서도 지어졌듯이 자기만의 루틴이 확실하게 있지 않을까. 그래서 삶에 있어서 극명한 차이가 왠지 있었을 것 같고요.
요즘 자주 듣는 노래 유키즈의 그 데이식스가 나왔는데 데이식스 노래 좋아해서 데이식스 노래 좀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덤을 연기하실 때 그리고 하리와 아덤 배우님 본인의 비중은 각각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하리랑 아덤 저랑 되게 다 다른 사람이거든요. 근데 연기를 할 때 항상 그렇게 접근하는 것 같아요. 이 인물이 어땠을까를 상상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어쨌든 제가 연기하는 거니까 내 안에서 그런 인물이랑 맞닿는 지점이 어떻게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베이비 역할을 하든 하리를 하든 윤희를 하든 뭐 토루를 하든 어떤 역할을 하든 간에 그 인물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또 제 안에서 또 좀 더 발전시켜 보려고 하고, 아니면 좀 많이 관찰, 주변에서 이런 사람이 이렇게 비슷하지 않을까 하면서 관찰해 보려고 하는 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하리가 어떤 사고를 많이 쳤을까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사실 공연을 할 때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답변을 드리기가 되게 조심스러웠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혹시나 제가 하리에 대해서 어떤, 그러니까 인물에 대해서 어떤 말을 하면은 또 많은 상상을 하고 계실 수도 있는데 좀 한정되어 버릴까 봐. 근데 이제 막공이 또 끝났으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하리가 사고를 많이 쳤다고 했잖아요. 하리가 문화부에 관련된 가족이잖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뭐 문학 작품도 많이 보고 금지된 문화 서적도 접할 수 있는 그런 루트가 많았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예술가적인 기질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서 본인의 삶이 되게 이질적이고 수치스럽다라는 걸 어느 순간 깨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당황스러운 행동들을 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거울을 들여다보면서 많이 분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하리가 구체적으로 어떤 일탈을 했을지 모르겠지만 많은 과오들을 저질러 오면서 살아왔다고 생각을 하고 그것들을 많은 문학 작품을 통해서 좀 영감을 받았었는데 계속해서 나라에 올라오는 작품들은 메이가 말했듯이 개소리인 작품들이 많이 올라왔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 국가에서는. 그러면서 이게 진짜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고요. 자기의 모습이 많이 투영되어 있는 첼릭의 삶이 이렇게 극으로 올라온다는 것에 많은 사명감을 갖고 백스와 같이 속죄한다는 마음으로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좀 안 들리죠? 좀 약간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지? 죄송해요. 최대한 더 크게 말해보겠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총 쏘는 신용을 다리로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걸 어쩌다가 하게 됐냐고 여쭤보셔서 연습실 안에서 그 3장 씬을 할 때 총을 쏘는 군인이 총을 쏘는 신용을 할 때 이렇게 세환이 형이 이렇게 총을 쏘는 걸 자기 다리를 이용해서 쏘는 걸 보고 제가 그때 마침 대위님의 다리가 앞에 있길래 그렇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형들한테 고맙기도 하고 그 다리를 내어주니까 또 그래서 그런 재밌는 액팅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리얼, 커피, 술 내용물은 어떤 것인가요? 커피랑 술은 블랙보리 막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블랙보리. 그리고 시리얼은 저랑 정원이 형이랑 호승이 형이 다 좀 이렇게 칼로리가 부담되는 건 좀 싫어서 단백질 함유가 많이 된 다이어트 제품으로 켈로그인가? 아무튼 그런 거를 먹고 있고요. 그래서 아마 직접 정원이 형이 사왔을 거예요. 그래서 정원이 형 고마워. 이 자리를 통해 정원이 형 고마워. 네, 그리고 처음 이 대본을 받았을 때 어땠을지 궁금하다고 질문이 왔는데 사실 어디서 말씀드렸었는데 사실 저는 극을 보면은 그래도 N 성향이 강해서 이게 어떻게 올려질 거다라는 걸 상상을 되게 많이 하려고 잘 하려고 하는 편인데 되게 형식이 파괴적이다 보니까 뭐 이게 어떨까 사실 상상이 잘 안 갔어요. 그리고 배우들끼리도 아무래도 이 공연 특성상 관객분들을 진짜로 만나야 완성되는 장면들이 많잖아요. 직접 보셨으니까. 그래서 사실 되게 불안해했어요. 이게 분명히 좋은 극인 것 같긴 한데 어떨까, 이 극이 어떨까 항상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 이 대본을 봤을 때 상상이 잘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흥미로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laughs> 되게 개인적인 질문인데 차기작 계획 있으실까요? 라고 여쭤보셔서 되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쵸? 바로는 없을 것 같고 너무 멀지 않은 시기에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또 아름다운 작품으로 열심히 연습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질문해 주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자꾸 맞으시고 차이시고 던져지시는데 몸 괜찮으신가요? 풍소리가 많이 나던데 라고 했는데 기술적으로 배우들끼리 다 너무 이렇게 배려를 잘 해주셔서 전혀 다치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상훈이 형, 송상훈 형은 좀 더 세게 미는 편이라 형이랑 말을 맞춰서 형이 미는 거는 좀 넘어지겠다. 그래서 그 정도 힘을 줘주시고 좀 이렇게 넘어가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그쵸? 여름 참 더웠는데 여름 참 길었고 이렇게 사실 인사를 좀 더 드리고 싶은 적도 있었는데 너무 더워서 긴 시간 공연을 하시고, 공연을 보시고 나서 또 너무 늦은 시간에 밤늦게 이렇게 녹초가 돼서 돌아가실까봐 인사를 못 드렸던 것도 정말 진심으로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막공쯤에 날씨가 정말 선선해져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근데 날씨 선선한 게 좋은 것만큼 사실 일교차가 너무 커서 이럴 때 감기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분 좋다고 너무 얇게만 입지 마시고 그래도 옷도 챙겨서 다니시고 저녁 내일 또 등등곡 막공이 있잖아요.
얇게 입지 말고.
그래서 계속해서 컨디션 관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가 이제 여름 길고 겨울 길고 봄, 가을이 짧잖아요. 그래서 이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연 보러 오셨다가도 또 많이 산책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또 가을 제철 음식이 뭐죠? 전어도 먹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에 일단 내일 등등곡 때 보러 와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보러 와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다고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고 이 미러라는 극을 하면서는 더더욱 관객분들한테 감사했던 것 같아요. 원래 무대, 배우, 관객 이게 연극의 3요소라고 하더라고요. 학교에서 배웠는데 특히 이 공연은 관객분들이 없었으면 안녕? 관객분들이 없었으면은 이런 형태의 공연으로 완성이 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사실 그 대사 할 때 분노하고 있었는데 감사했던 적이 있었던 게, 진짜 챌리기 와서 몇백 명의 관객이 앉아 있는데 나는 몇천 명, 몇만 명 앞에서 할 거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만약에 공연이 잘 안 됐으면 몇백 명이라는 대사가 몇십 명으로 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때도 문득 아, 이렇게 우리 공연을 이렇게 가득 채워주셨구나. 그리고 거기에 이렇게 앉아서 무릎 꿇어서 제가 사실 관객석을 많이 쳐다보거든요. 왜냐면 동지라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여러 시선들이 보여요. 이렇게 너무 놀라신 분들도 보이시고, 약간 웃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정말 너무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언제나 특히 이 곡 할 때는 관객분들이 정말로 많은 힘이 됐다는 사실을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간이 이제 좀 늦었는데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저는 또 열심히 건강하게 살면서 노래도 연습하고 연기도 더 고민하고 더 성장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잠깐 사진 너무 멀리서 찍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잠깐 사진 좀 찍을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요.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저쪽에 너무 어둡게 찍은 것 같아서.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